하토하지요.
예, 거기서 놀고 싶어가지고.
하토하느라고 이 사람이 초상집을 다녔는데 그 사람이 죽어서 위로하려고 다닌 게 아니라 노름을 하기 위해서 갔다 그랬는데, 서방이 벌어다 주는 걸로 먹고 사는 사주는 아니고 본인이 사업을 하라 그래요. 반짝반짝 빛나는 조그만 장사를 하든지 하시라는데 뭐 하세요?
예, 옷가게 하고 있어요.
꼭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도 내가 이거를 해야만이 먹고 살아야 되겠으니 이걸 하고 나가는데 참 인간 고력도 많고 시련도 많고 하는데 앞날이 구말리 같고 서방이 벌어다 주는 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움직여서 먹고 살아야 되니 나라대주 국강대주에 보니까 걸음은 걷고 다닌다마는 안지뱅이나 같다. 그런데 맞습니까?
예, 간신히 걸어요.
예? 걷기는 하다마는 정신도 나가 있는 걸로 자기 정신이 아니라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삼 년 전부터 그래요.
예, 삼 년, 삼 년 정도 됐어요.
예? 삼 년 전부터 누구한테 사기를 맞았든지 주당을 맞았든지 초상집을 가지 말아야 할 초상집을 갔다 와서 이 사람이 주당을 맞았다 그랬는데 잘 생각을 해보시라 그럽니다. 제가 점을 보는데 이게 나와요.
초상집을 이 사람이 엄청 좋아했어요.
하토하지요.
예, 거기서 놀고 싶어가지고.
하토하느라고 이 사람이 초상집을 다녔는데 그 사람이 죽어서 위로하려고 다닌 게 아니라 노름을 하기 위해서 갔다 그랬는데 거기 가서 조금 젊은 사람 남자가 한 육십 대 된 사람이 죽은 사람이 있는데 거기 갔다 와서 주당을 맞고 사기를 맞고 왔다 그래요.
예, 예,
잘 생각해 보세요. 일어나서 움직여야 할 희망은 없어요. 지금 앉아서 똥 뭉기지 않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이사했어요. <coughs>
예, 이사했어요.
이사를 했는데 그 방향을 조금 돌려 앉아봐요. 의자가 있고 이제 침대가 있고 뭐가 있으면 이게 돌리기가 어렵잖아. 그러니까 머리를 돌려서 예, 사람만 돌려서 잠을 자보라 그럽니다.
사람만 돌려서, 예,
근데 이 사람이 몸을 움직일 때마다 머리가 더 먼저 무거워요. 그래요?
움직이기 힘들어해요.
근데 일어나서 움직이려고 보면은 머리부터 땅으로 떨어지려고 그러는 형국이라 그러거든요.
예,
삼 년 전에 이 사람이 도둑을 맞고 사기를 맞고 상문이 들고 그래서 들어올 때 이 떨어져 살다가 합쳤냐 그래요.
예, 떨어져 살다가 합했어요.
틀림없이 이 사람을 조금 갑자기 이래요. 갑자기.
예, 예, 갑자기 그래요.
안 그래요?
그냥 앉아있는 형국이에요.
음,
이 얘기는 틀린가 안 틀린가 두고를 보라 그래요. 올 십이월 달에 왜 십일월 달에 동지달에 내년 수로 들어가는데 이 사람이 내년 수로 들어가서 앉아서 뭉기면은 어찌 할 거냐. 언니 장사도 못해. 언니 장사도 할 수가 없어.
그게 걱정이에요.
악연을 만났어. 악연. 응? 악연을 만나서 소녀 시절에 싫은 재미라는 것도 몰라보고 새끼를 낳아서 혼자 어떻게 낳아서 어떻게 키우는지도 모르고 나가서 살아본 남자가 깜빵에 가서 살아야 할 운세야. 맞아요?
예, 예.
이 사람이 원래가 이 중팔자라. 원래가.
중이요?
예. 이 사람이 산에 가서 공들이고 이 하상을 이렇게 보니까 원래 중팔자야, 이 사람이.
예, 예,
중팔자니까 가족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자식이 있든 뭐하냐. 엄마 때문에 아버지를 보는 거지. 아버지를, 아버지 혼자 있다면 아버지 안 봐.
맞아요.
원래가 이 사람을 갖다가 풀어준들, 풀어준들, 어디가 취직을 하겠어요? 응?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예, 풀어준들 취직을 해서 돈을 벌어오겠나. 내 얘기는, 응? 노가다라도 아는 사람 줄기는 많아요.
예.
줄기는 많아서 이리저리 데려가려고 하는 사람인데 하고는 싶다고 했지만 그나마도 앞전에 하고는 싶어 했는데 지금은 아예 안 하려고 합니다.
몸이 안 좋아서 그러는 걸까요? 마음이 그러는 걸까요?
모든 것을 포기를 하려고 그래요.
몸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벌전이에요. 나쁜 짓은 다 했어. 응?
그런 것 같아.
내가 여기서 볼 때는 나쁜 짓은 다 했다 그랬는데 죄를 지고 살았구나. 내가 잘못을 살았구나. 그 반성이 없다는 얘기야. 시집을 두 번 가는 사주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나마도 병신 데리고 사는 거야. 지금 병신이잖아. 예? 병신 데리고 살으니까 그걸 떼고 사는데 일부종사 못하는 사주는 확실합니다.
예.
그러면 남편이 벌어다 줘서 여기 있는 사람은 그 중에 새끼들이 속을 새겨요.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
예. 어찌 남은 인생을 채우고 살아가야 되는지 앞이 캄캄합니다. 어떻게 할래요?
캄캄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응? 가버려.
가버려요?
가버려.
내가 가요?
가요.
어떻게 가요?
그럼 그러고 살아야지 뭐. 정신을 차리든지 사주가 얼마나 세면은 이런 남편을 거닐고 살아야 되냐.
눈물만 나, 눈물만 나. 집에 가면 쳐다보면은 눈물이 나서 살 수가 없어. 내가 살려면 가. 가라고. 자살하겠어. 자기가 가슴을 치고 살아.
제가 걱정이네요, 또.
어. 이 사람은 주는 거 먹고 졸리면 자고 운동하고 싶으면 운동하는 사람이야. 신명해서 산신해서 걱정을 하고 불쌍해서 어떡하냐. 내년 수선이 어떻게 넘어가랴. 불쌍하고 가련한 김씨 한 땅 계주야. 불쌍하고 안타까워 죽겠다. 무슨 죄가 많아서 나이 먹은 서방하고 살면서 이런, 응? 업까지 짊어지고 가야 되나. 지금 서방이 벌어지고 자리 잡아서 웃고 즐겨도 시원찮을 판국에 내가 나이 먹은 서방까지 병간호를 해야 되나. 시장 갖다 줘. 기가 막혀갖고 말이 안 나와요?
예, <laughs> 말이 안 나와요.
딴 걸 한번 해보라 그랬으면 좋겠어.
아, 그래요?
예, 딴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본인이 움직여야지 본인이 안 움직이고는 남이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내내 고민하다가 왔거든요.
뭐를 해보나.
예, 재개발되고 하면 또 뭘 해야 되나 생각하다.
재개발 된다고 하니 핑계김에 딴 걸 한번 해볼 생각을 한번 해보셔.
예, 예.
예? 꼭 그것만 붙잡고 늘어지지 말고 지금은 옛날 같지 않아요. 누가 벌어다 주는 걸로 편안하게 받아 먹어본 적이 없네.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제가 다 생활했어요.
본 적이 없는데 이제 와서 또 하나 걷어야 되니. 에? 어찌 살을까?
그, 그러게 말이에요.
어찌 살을까? 어찌 살을까? 한심하고 답답하다 그래요. 내가 점을 봐준 내가 답답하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에서 장군에서 불쌍하다 소리만 자꾸 하셔.
예,
이러고 저러고 할 거 없이 내 업이요 하고 열심히 비를 합니다. 응?
예.
다 봤는데요?